Go, go, go.
어 아니 급한 요청길래 디바 하고 싶은가 해서 바꿔드렸는데 아니었구나.
Go, go. Come here,
Go, go,
저
come here.
go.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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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one, 디바 one, 디바 one.
디바 디바 디바. 에이 이쪽 켜보실? 여기 밀자.
루시필 루시필 루시필.
에이, 야, stop, 야, stop. 뒤에 싹다 개피, 뒤에 싹다 개피.
루시가 어디인데
어이, 뭐, hey, hey.
아 저 일변에
개피라는 거야.
어, 힐 밴이다.
저 주방 줘보실?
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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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주방 줘봐요, 주방 줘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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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ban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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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ban.
fucking fucking.
와 씨, 자리야.
아, 나 떨어졌어 미친.
자리야 no 자리야 no 자리야 no.
아!
뭐야, 야 우리 두 명 떨어졌는데?
아우 다 졌다 이거.
와, 이게 떨어지는 거야?
아이씨.
우주가 민거 아니었구나.
라인 돌진.
하다 고잉.
아 저 일단 이번 턴 망치 돌긴 해요. 흰방 가실? 흰방 가실?
신망도 괜찮고.
흰방 가자, 흰방 가자. 막아드려요. 흰방 가자.
행방 가자, 행방 가자, 행방 가자. 오케이.
오. 기다 기다. 저 아직 저 멀어요?
앞에 자리야 혼자 있... 자웅 빠졌다. 자리야 자웅 빠졌고.
비트, 비트, 비트 주세요, 비트 주세요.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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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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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아 잠깐만, 나 죽을 뻔했다. 아 달벤인데 근데 이거? 아 지랄.
나이스 초월.
아, 자, 비트 간다, 비트 간다.
아, 나 자라.
아, 야, 늦었다, 야.
라인 먼저 보자. 라인 먼저 봐. 라인 먼저 봐봐.
라인 봐. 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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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저 미친놈아, 들어.
아!
잡고 잡고
할 수 있나? 라인이 빼봐, 라인이 빼봐. 아, 라인이래.
아, 우리, 나도 살렸다.
야탄이 빼봐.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하나.
아, 우리, 우리 또, 디바, 우리 디바, 우리 디바, 디바. 디바, 빨리 오소, 빨리.
이거 흰방 뚫어야 돼 이것도. 어 이거 저 방벽 방벽 관리하면서 쫓아감.
야, 저 자탄이 있어요? 자웅 빠졌다.
네, 주방 줘봐요.
자리야, 자리야.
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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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줬어. 준 거야, 준 거야.
아 바로
야,
막았어요?
아, 내가 왜 죽나?
묶었어, 묶었어, 묶었어.
난 왜 눕냐?
아 잠깐만, 나 피관리 피관리.
나이스.
망치 조심해.
밀자 이거 밀어야 돼.
라인 방, 라인 방벽 없어.
이거 밀어야 돼.
상대 라인 방벽 없어. 야, 오른쪽 루시우.
앞으로, 앞으로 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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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루시필, 루시필.
나이스, 나이스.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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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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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려 자려 반피 자려 반피. 아
어디 갔노? 아, 야, 이거 오바다.
어?
아이고.
라인이 빼봐, 라인이 빼봐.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진짜 빼야 돼,
에이.
거야, 이거.
이거 진짜 빼야 돼.
그래, 미쳤다, 미쳤다.
이거 주방 준 거야. 안 앞에, 상대 안 앞에.
아, 오바다. 자리야 잡으러 가려다가
아, 나 빨리면 안 되는데.
아!
난강열의 스노우볼인가?
루시우가 비빌 수 있나?
개 뭉치네.
못 비빈다, 못 비빈다.
아 막판에 제가 빨리면 안 되는데 이거 좀 잘못했어요.
그거 뭐고?
섹시한
자리야 잡으려고 터져가지고.
어? 무슨 업보?
너 너 한 번 죽을 때마다 왜 이렇게 킥킥킥 들려?
<laughs> 아, 내가 아까 그랬어. <laughs>
<laughs>
아, 공격수 하다가 수비수 하니까 힘드네. 어, 야, 레이야 다시 해봐.
진정한 자아의 전사의 가장 큰 무기.
뒤졌다, 니는. 아.
인내.
아. 아, 뿌락지 한 명 있어가지고 힘드네.
뭐라지?
<laughs>
브라지까지가.
왜 북파 공작원 안 나오고. <laughs>
라인 주방 줬어요?
야, 밀어보실?
다일벤.
된다, 된다, 된다.
아, 힐 밴 많은데?
히베, 히베, 대명, 히베, 대명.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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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라인, 라인 봐, 라인 봐. 들어가.
라인필.
저 먹어, 뭐, 저거 먹어. 디바, 디바.
이거 앞으로 당겨야 되는데?
아, 밀자, 밀자, 이거 밀자, 밀자, 밀자. 아, 밀어도 됨, 이거 밀어도 됨, 이거 좋다.
날짜, 날짜.
나이스. 아, 이거
저 가봐, 가봐, 저거 봐.
디바 필, 디바 필, 저거 못 깨나?
자리야.
또 먹어주실? 또 먹어주실?
나이스, 깼다.
디바 뻥, 디바 뻥, 디바 뻥.
그만 그만 빨려 그만 빨려. 이거 빨리면 안 돼, 빨리면 안 돼.
빠져, 빠져, 빠져.
야, 앞에, 앞에 입구 막을, 입구 막을. 아, 내쪽 와보실?
라인 필.
컨트롤.
주방 이 초, 주방 이 초.
아, 안 들어가, 많이 이거 안 들어가.
오케이, 아니다.
아이고. 근데 우리 라인 있네?
아, 내가 돌진인데 심지어.
아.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자리.
아, 그냥 빼봐, 빼봐, 빼봐.
일단 빼자, 어, 일단 빼자.
아우, 씨.
자탄, 자탄 있거든요, 이제.
야, 너 저 오기나.
와, 헤이, 헤이.
라인 어디 갔지? 일로 갈 거야? 일로 가면 안 되나?
오!
정면으로?
정, 정면 가야 돼, 정면 가야 돼,
아, 걸로 가면 안 돼, 걸로 가면 낙사당해.
디바
어, 일로 가면 안
정면 가야 돼.
뻥, 디바.
낙사당해, 낙.
되나?
아, 디바 죽었나?
올라가면 안 돼.
가자, 비트 있다, 비트 있다.
이거 망치 있거든요, 이거?
어, 찬다. 제발.
어, 우리 하나 죽었는데? 우리 하나 죽었는데?
잠깐만, 잠깐만.
야, 빠져야 된다, 이거.
야,
아, 진짜.
아니, 죽, 죽어.
하나 없다, 하나 없다, 하나 없다.
아.
팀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버려, 버려.
궁 많다.
야, 우리 공 많아요, 이거.
아, 그거 아재요. 그만 맞춰. <laughs> 루시오. 아니, 무빙 치는 거 맞아?
이거 자자 가자, 자자.
어, 바로 가자, 이거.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우리 다 왔나?
아이, 벽장판 예.
아, 미친. 에?
아, 우리 터졌어.
빼, 빼. 여기 그냥 자폭망치 가자. 왕백 금감. 아, 궁 못 썼구나. 게이드.
주방 줬는데.
지랄, 아.
진짜 그만.
묶었어, 묶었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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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우리 궁
가보자, 가보자.
야, 다리야, 다리야,
없어.
자리야, 자리야.
다리야.
잘할까, 잘할까, 잘할까.
철 빠져, 철 빠져, 이거.
라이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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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필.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야, 얘네 자리 없어. 밥이야 그냥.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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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아, 라이필인데, 아.
야, 거점에 안 와.
녹였어, 녹였어, 녹였어.
아, 뭐야. 아, 왜 안 걸려? 근데 망치 있긴 함.
루시오, 루시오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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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오필.
어디야, 루시.
자,
Nice, nice, nice.
오, 쉣, 자리야까지 있네. 뭐고?
가자, 가자. 우리 주방 없다.
자,
주방, 주방 없어, 라인이?
망치.
라인이 주방 없어, 지금.
아니, 아니, 어, 망치 있어.
주방 있어요, 지금.
아이?
알편호.
죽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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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얘네도 있어.
너무 가져와.
얘네도 있어. 궁.
다리 앞에. 주방 일 초, 주방 일 초. 주방 줬어, 주방 줬어, 라인이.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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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니, 뭐냐?
묶었어, 묶었어.
나이스, 나이스.
아, 지랄.
괜찮아, 괜찮아. 초월이야, 괜찮아.
다 잘랐어, 다 잘랐어.
철짤, 철짤.
자, 뭐, 어디, 뭐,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나이스.
Nice.
망치 또 있어요, 저 지금.
다 잡았나, 다 잡았나, 다 잡았나.
Nice, nice.
비트 있다, 비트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탄 오겠지? 또 벽차탄 걸겠지?
비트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자탄 자폭 오겠다.
그러면 여기에 삭 숨어 있으면 돼.
힐 밴, 다 힐 밴이다.
네, 돌아올 것 같은데? 어, 돌아온다,
쟤도, 쟤도 왼쪽
왼쪽으로 오나?
얘 돌아와요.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온다.
오는 것 같은데, 왼쪽, 왼쪽, 왼쪽.
주방 줬어, 라인이?
눈동자로
상대 초월 빠졌고. 디발벤, 디발벤.
디바, 디바.
주방, 주방 이 초?
아이 벽자탄 씨, 끝까지 벽자탄 걸고 있네 씨.
맞아, 맞아.
줬어, 라인이? 라인이, 라인이 주방 준 거야?
방, 방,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천천히 하자, 천천히 하자, 천천히.
어, 꼈다, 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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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제발.
야, 우리, 우리.
라인이 주방 줬어.
라필, 라필, 라필.
거점으로 빼줘야 돼, 거점으로.
아, 지랄.
아이고, 아이고.
다 묶었어, 다 묶었어.
아, 이거 위너블이다, 이거.
와, 라인 개안 죽네. 개핀데 이거.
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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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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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아, 다 자르고, 다 자르고 있어, 다 자르고 있어. 다 자르고 있어.
나이스.
뽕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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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슈.
나이스. 아, 이거.
뽕슈만, 뽕슈만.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이걸?
아, 또 오지게 쌌는데 다 치워주셨네, 이거.
뽕 잘 줬다, 이거.
후!
점수 일 대 일.
이걸?
<laughs>
궁극기 충전 중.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아우, 스브라. 어딨노?
오, 사, 삼, 이, 일. 삼 라운드.
화이팅 화이팅.
라인이 주방 줬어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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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컷, 컷.
야, 밀자 이거
나이스.
나이스,
디바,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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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나이스, 나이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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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가자, 가자.
야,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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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야, 왼쪽
왼쪽 자리야, 왼쪽 자리야, 왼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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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오자, 잘해오자, 잘해오자.
자리야, 왼쪽 자리야.
잘해오자, 나이스.
자리 자리야, 자리 자리야. 라인 주방 줄게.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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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야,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컷!
오케이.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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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laughs>
와, 살았다.
빠져.
라인 주방 줄게. 그냥 빠져.
와, 야타 소리
거점.
거점, 거점, 거점.
오지는데 코코.
아, 저 정도는 하지. 깍두기, 깍두기인데.
저 먹고 올게. 내가 갈게. 내가, 내가 먹고 갈게. 내가 먹고 갈게.
아, good, good, good. 아, 앞에 막자, 앞에 막자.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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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야, 안 돼, 안 돼. 빼, 빼, 빼. 야, 빼야겠다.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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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아 이걸 냈어.
디바 녹였어, 디바 녹였어.
나이스, 나이스.
아, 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 이거 밀어 돼 이거.
나이스, 라, 라베, 라베, 라베. 가자, 가자.
야, 밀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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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나이스.
하!
아 제발.
에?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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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하! 하!
야, 나이스!
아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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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타, 앞에, 아타.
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야, 아타나시는 개잘하네.
다 녹여, 아타 녹여.
야타, 야타, 야타.
아, 까비, 아.
나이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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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따따따따
됐다, 됐다, 됐다.
Nice, nice, nice.
내 루시오 잘하는데. 뭐지? 내 루시오 처음 해봐.
망치 있긴 함 저요. 상대도 있을 거예요. 제가 막아드려요 한번.
다음 빠졌고. 주방 있어요, 라인이? 주방 빠졌다.
숨어서 봐요.
졌어, 졌어, 졌어.
비트 있어, 비트.
나이스.
맞죠 너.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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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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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인 녹이고 있어, 라인 녹이고 있어.
아 지랄 막혀.
괜찮아,
누나,
주방, 주방
괜찮아.
누나.
줬어. 주방 바로 녹네.
야, 나이스!
자, 자, 나이스.
와, 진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맞다 이거.
미쳤나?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다 묶었어.
라인, 라인, 쟤네 라인, 쟤네 라인, 쟤네 라인. 방벽 없다,
진짜 루시짤.
짜짜피, 짜짜피.
얘네 방벽 없다, 방벽 없다.
자, 자, 가자, 가자.
아 밀어봐 이거 싹 다 밀어봐 싹 다 밀어봐. 이스키바 이스키바 이스키바.
컷, 컷!
켰다, 켰다.
따따따따. 어디 가는데?
오!
<laughs>
아, 그냥 그레이 살리기.
나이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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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 자, 자리 앞에야, 자리 앞에, 자리 앞에.
아이.
빠져보시 빠져보시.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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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막아드려 막아드려.
자탄 오십?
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앞에서 해보실?
앞에서 될 것 같긴 한데. 주방 줬어, 라인이. 이거 안 죽지? 죽으면 안 돼, 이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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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죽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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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이거, 씨.
아,
할만한가 이거?
이거 빼자, 그냥. 이거 안 되겠다. 디반이 뺄 수 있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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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아깝다, 이거.
아!
라인이 주방 없어 지금. 삼 초, 삼 초, 삼 초, 이
확인 확인.
아, 앞에 뚫었어.
초, 일 초.
아, 이번부터 망치 있긴 해요.
오케이, 삼 초, 삼 초, 삼 초.
오케이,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 이거 자리만 먹어놓자, 자리만. 자탄 돌거든요, 이제.
자, 우리, 우리, 이거 좀 봤다.
어, 다 모이면 갈게요. 다 모이면.
다 왔다, 다 왔어, 다 왔어.
자방 빠졌다. 오케이. 자방 빠졌고 상대. 주방 있어요, 그래서.
야, 중앙 줘보실?
오케이.
뒤에, 뒤에, 아, 뒷라인 됐다.
안 편호 진짜 싹 다 편호 진짜.
아, 장, 아, 다, 다 뺐다, 얘네. 나 잔다. 나 죽냐, 이거 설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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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곧, 곧, 곧.
나 죽냐, 이거?
아야, 괜찮아, 괜찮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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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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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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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정신없어. 아우, 정신없다.
비트 땄다, 비트 땄다, 비트 땄다.
들어봐 이거.
잠깐만. 주방 줬어, 라인님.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씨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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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루시짤, 루시짤.
나이스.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뒤에.
아 위너블이다 이거. 위너블이야 이거.
야, 나 이름망치 싫어요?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다, 됐다.
비트, 야, 뒤에, 뒤에 자리야 봐봐, 뒤에 자리야.
나이스. 야, 풀케어.
야, 뒤에 자리야 봐, 뒤에
얘
야, 야, 야,
자리야, 뒤에
자리 봐줄게, 자리 봐줄게,
루시우, 저 먹어,
자리야.
자리 봐줄게, 자리 봐줄게.
먹어, 먹어, 저 먹어.
뒤에 자리 커, 뒤에 자리 커, 뒤에 자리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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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짜리야, 짜리야, 짜리야. 형아 짜리야.
나이스, 나이스.
저 먹어, 저 먹어, 저 먹어, 저 먹어.
아, 죽었다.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루슈 먼저 보실? 거점 루슈. 거점 루슈 먼저. 루슈 짤 루슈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얘네 초월이야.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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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라인 못 녹이나?
아 나이스.
라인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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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뭐야?
와, 개 잘해.
와봐라, 와봐라, 와봐라. 나이스.
어, 뭐야, 깜짝이야.
못 본다, 애들 못 본다.
여기, 여기 디바, 디바.
나이스.
나이스 데이.
왜 이렇게 나이스.
아,
야, 내 루시우 잘하는데.
저, 저 아타나시아 저분이 개 잘해. 다 먹어.
아, 나이스.
아, 근데 이걸 이기네.
빡정했는 거.
이게 좋아.
다 쓸어 담았네 이거.
<laughs>